전화기 너머의 목소리. 한 대학생이 기숙사에서 밤늦게 과제를 하고 있었다. 새벽 2시쯤 휴대폰이 울렸다. 모르는 번호였지만 혹시 급한 연락일까 싶어 받았다. 거기 누구예요? 낮고 쉰 목소리가 들렸다. 학생은 당황해 잘못 거셨습니다라고 말하고 전화를 끊었다. 하지만 몇 분 뒤 다시 같은 번호로 전화가 왔다. 이번에는 아무 말도 없었고 숨소리만 들렸다. 겁이 난 학생은 전화를 끊고 차단했지만 그날 새벽 3시 33분에 또 다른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. 이번에는 분명히 자기 이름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다. 야, 뒤에 있잖아. 순간 휴대폰 화면에 비친 검은 배경 속에서 뒤쪽에 서 있는 실루엣이 보였다고 한다. 학생은 소리를 지르며 기절했고 다음 날 아침 룸메이트가 깨우러 들어왔을 때는 휴대폰이 창문 밖으로 던져져 있었다고 한다.